세상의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세상의 변화에 발맞춰 세계를 품는 리더를 양성하기 위해 우리는 더 넓게, 더 깊이, 더 높은 곳을 향합니다. 미래를 창조하며 세상을 이끌어 나갈 인재 양성, 남서울대학교가 만들어갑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섬기는 리더의 이름을 최초로 새긴 남서울대학교는 지성에 인성을 더한 엠 플러스 입체적 글로벌 교육으로 세계로 뻗어나갈 유능한 실무형 인재를 양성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세계 속 명문대학으로 도약해 나가고 있습니다. 시대는 과정보다 결과를, 함께보다 경쟁을 우선하지만 남서울대학교는 조금 다릅니다. 보다 선명하게 제시된 비전은 구체적인 계획과 목표를 통해 꿈이 아닌 현실로 기록되고 있으며, 이는 성과로 말하는 대학교라는 자랑스러운 타이틀을 이어갑니다. 오늘에 만족하지 않고 혁신으로 내일을 창조해 나가는 남서울대학교 교육은 조금 남다릅니다. 글로벌 경쟁력을 갖춘 지도자적 고급 엔지니어의 양성을 목표로 생생한 실무 중심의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공과대학. 이십일 세기 비즈니스를 이끌어 나갈 글로벌 씨이오 양성을 위해 보다 큰 비전을 제시하는 글로벌 상경대학. 잠재된 창조적 능력과 상상력을 북돋아 지성과 감성을 갖춘 인재를 만드는 창조문화예술대학. 수준이 다른 시설과 교육으로 다양한 분야의 복지 증진을 준비하는 보건의료복지대학. 고정된 사고방식에서 벗어난 특성화 교육은 미래를 선도해 나갈 인재들의 창의성과 실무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하였고, 학생들로 하여금 더 큰 성장의 기회를 마련해주고 있습니다. 각 대학의 혁신적 교육 인프라를 통한 전폭적인 지원은 학생들이 사회의 기대치를 뛰어넘어 잠재력을 일깨우고 학생과 기업이 상생하는 미래 사회를 만드는 초석이 됩니다.
또한 최첨단 건물, 자연이 조화를 이룬 스마트 캠퍼스와 폭넓은 장학금 제도는 학생들을 넉넉하게 품어 큰 꿈을 꾸게 하고 건전한 대학 문화를 정착하여 미래형 전문가를 탄생시킵니다. 남서울대의 글로벌 교육은 실제적이고 구체적입니다. 국제교류협력센터를 중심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강화시키고 세계 어느 곳에서도 통하는 소통과 행복의 인재를 키워냅니다. 모두가 알지만 모두가 실천하지 못했던 글로벌 교육의 혁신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는 가치를 실천합니다. 우리 사회를 살리는 섬김. 보다 낮은 자리에서의 나눔은 진정으로 타인을 섬길 줄 아는 섬기는 리더의 밑거름이 되며 세상과 소통하고 섬김으로 세상을 이끄는 건강한 리더를 만듭니다. 우리는 단순히 지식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세상에 기여하는 대학이 되고자 합니다. 다가올 우리의 미래, 남들과 다른 교육 철학으로 차세대 글로벌 리더를 양성합니다. 꿈을 향해 넓은 세상으로 나아가고 보다 깊게 생각하며 보다 멀리 바라봅니다. 가치 있는 인재를 양성하는 남서울대학교의 도전의 역사는 계속됩니다. 세계를 부르다. 세계가 부르다. 남서울대학교.